창원 마산합포구 덕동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매매입니다. 일 층, 이 층 모두 바다가 조망되는 상가주택이며 일 층에는 유명 음식점으로 임대 중이고 이 층은 주택입니다. 토지 면적은 백칠십팔 평 오백팔십구 평방미터이며 한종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건물 면적은 육십구 평 이백이십구 평방미터이며 일 층 삼십칠 평, 이 층 삼십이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층 주인채는 방 세 개, 욕실 두 개이며 남동향으로 밝은 주택입니다. 일 층은 유명한 맛집으로 보증금 이천만 원, 월세 백만 원으로 임대 중입니다. 매매 가격은 팔억 원입니다. 기타 세부사항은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